마지막까지 후원 thank you 오빠. <laughs> 그럼 잘 자요. 내일 또 봐. 안녕. 아, 씨, 엄청 네. 빨리 닦아야 되겠다. 뭐, 뭐야? 야, 너, 너, 어, 어, 언, 언제 들어왔어? 아, 언제부터? 아, 아, 잠깐만. 봤어? 야, 야, 가지 마, 가지 말고. 너, 너 잠깐 누나랑 얘기 좀 해. 이리 와. 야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, 아, 그래, 다 봤다니까 얘기할게. 맞아. 방송하는 거 맞고. 아, 근데 나도 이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, 야, 누나가 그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그러는 거거든? 아, 있어, 그런 사정이. 어쨌든 엄마 아빠한텐 비밀이야. 아, 야, 기다려. 기다리라니까. 너 자꾸 이렇게 나올래? 누나가 뭐 해주면 되는데, 어? 그래, 네가 비밀 유지해주는 조건으로 누나가 너 원하는 거 해준다고. 말해봐. 뭐 갖고 싶은 거 있어? 뭐? 너, 너도 기분 좋게 해달라. 야, 너 지금 누나가 이런 방송한다고 막 우습게 보는 거야? 어? 어, 너, 야, 아니야. 네가 그렇게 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거야. 그런 꼴을 봤잖아. 어쩔 수 없는 거야. 그냥 남자니까 자연스럽게. 야, 진짜로. 아무리 우리가 의분남매라고 하지만 그래도 친남매는 아니더라도 가족이잖아. 가족인데 어떻게 그런 짓을. 아, 야, 야, 알았어. 알았다고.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꼭 비밀 지켜줘야 돼. 어? 대신 딱 한 번뿐이야.
다녀왔습니다. 엄마! 뭐야, 나가셨나? 어, <laughs> 있었어? 야, 엄마 어디 가셨어? 아, 그래? 요즘 많이 놀러 다니시네. 그럼 우리 밥은? 아, 그래? 그럼 오늘 우리끼리 먹어야 되겠네? 알았어. 그럼 시켜 먹자. 뭐 먹을래? 피자? 그래. 내가 시켜줄 테니까. 나 일단 좀 씻고 나올게. 돈 보내줄 테니까 네가 시켜놔. 음... 하... 어? 어, 깜짝이야. 야, 아, 너 뭐야? 왜 남 샤워하는데 멋대로.